안녕하세요. 탁트임 미미쌤입니다. 눈맞춤이 안 돼요. 어떻게 하면 눈맞춤을 좀 끌어줄 수 있을까요? 라고 질문하셨는데요. 가장 좋은 것은 상호작용 놀이, 신체 놀이, 깍꿍 놀이 하면서 즐겁게 자연스럽게 눈맞춤하는 게 제일 좋죠. 근데 그 상황이 아니면 잘 안 되니까 부모님들이 고민하시는 거잖아요. 자기 좋아하는 놀이 할 때는 눈 잘 맞추는데 그 외의 상황에서는 안 되니까요. 그럴 때는 다음 알려드리는 두 가지 방법 중 한 가지를 우선 해보세요. 첫 번째는 아이가 원하는 물건을 가지러 올 때 엄마의 눈가를 살짝 터치하게 하는 방법이에요. 처음에는 이렇게 제가 물건을 가지고 있을 때 아이 손을 잡고, 제가 아이 손을 잡고 이렇게 살짝 눈가를 터치하고 줘요. 이렇게죠. 이렇게 와서 엄마 눈가를 살짝 터치하는 순간 그걸 주고요. 아이가 눈가를 건드리도록 하고 주고, 눈가를 건드릴 때 눈을 보죠. 네, 눈을 보는 게 중요해요. 여기만 치면은 의미가 없어요. 처음에는 일부러 눈을 보도록 아이가 보기 편한 위치에 제 얼굴을 맞춰주지만은 나중에는 돌아앉아 있거나 아니면 고개를 숙인다거나 좀 보기 어렵게 해보세요. 근데 이제 이 행동을 만들어줬으니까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야 되잖아요. 그 다음에는 좀 거리를 두고, 이렇게 거리를 두고 아이가 눈을 치러 와요. 이때 이 치는 게 잘 연습되면 아이가 엄마 눈을 보면서 오거든요. 눈을 응시하면서 와요. 이때 눈을 치기 전에 이렇게 손에 쥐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올 때, 보면서 올 때 눈 치기 전에 <laughs> 주시면 되고요. 두 번째는 아이가 얼굴을 보는 순간에 원하는 걸 해주는 방법이에요. 이 방법은 이미 아이가 주세요나 사물의 이름을 말할 수 있는 경우에 효과적이더라고요. 주세요 말을 할 수 있는데 얼굴을 안 봐요. 그냥 이렇게 숙이고 원하는 거를 보면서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에 이미 주세요라는 말을 잘 쓰고 있는 단계라면 말과 관계없이 말을 했다고 해서 바로 주는 게 아니라 얼굴을 들어서 눈을 맞추는 순간에 주세요. 이렇게 아빠가 아이 고개를 살짝 들어서 살짝 돌려서 이렇게 엄마를 보게 도와주고요. 그 순간에, 고개를 든 순간에 주시는 거예요. 처음에는 촉진자의 도움을 받아서 몇 번 하다가 나중에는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게 기다려 보세요.